울지 않는 새, 김다원. 소식이 없습니다. 내가 말하고 싶을 때 오솔길을 같이 걸었고 힘들어할 때 추어탕을 함께 먹은 친구였습니다. 문제가 내게 있는가 하여 마음이 아팠습니다. 친구는 내가 변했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환경에 따라 몸 색을 바꾸는 카멜레온은 가끔 비난받기도 합니다. 카멜레온의 입장에서 보면 몸의 색을 바꾸는 것은 지난한 작업입니다. 우리가 머리 염색을 하거나 손톱 발톱에 에나멜 색을 입히는 것과는 다릅니다. 죽지 않기 위해 죽을 만큼의 에너지를 쏟아야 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녀가 자란 환경은 나와 달랐습니다. 오빠가 여럿인 그녀는 어린 시절 울타리가 든든했습니다. 노란 주전자에 버찌를 가득 채워주고 오빠가 딱지치러 간 사이 그녀는 햇살 슬금슬금 기어드는 마루 끝에 앉아 다리를 흔들며 달콤한 버찌를 먹었답니다. 보라색 입술로 흥얼흥얼 노래하다 버찌씨를 부르륵 소리와 함께 뱉으면 암탉이 병아리를 몰고 와서 씨를 쪼았다지요. 그러나 혼자 크면서 모든 것을 다 내가 해결한 나는 외로웠고 수줍음 많은 아이였습니다. 그녀의 어린 시절을 생각하다 보니 또 다른 이야기가 가슴 한쪽에 남습니다. 몸은 빨리 자라는데 아이에게 옷을 자주 사입힐 수 없는 형편이라 부모님은 아주 큰 옷을 사서 소매와 바지를 접어서 입혔답니다. 오래 입다 보니 접힌 부분이 발아서 겉과 속의 천 색깔이 달라 부끄러웠답니다. 나의 천구백팔십 년대가 생각납니다. 광주 사태로 나라가 혼란스럽던 시기였습니다. 아이들 둘을 기르면서 직장에 나갔습니다. 직원회의 때마다 입 조심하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구두 한 켤레로 사계절을 보냈습니다. 전 필리핀 대통령 부인 이멜다의 구두가 삼백오십 켤레라고 보도되었을 때 놀란 토끼눈이 된 것엔 이유가 있었습니다.
부족하거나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해서 결과가 다 나쁘지는 않다는 것을 압니다. 소나무 가지를 잘랐을 때 송진이 나와서 나무를 보호하듯 달라진 환경에 적응하며 새로운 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남편이 있어서 그림 그리고 글을 쓰면서 편안한 생활을 하던 때와 달랐습니다. 전에 알던 나와 다르니 친구는 생소하고 뜬금없고 이기적이다 라 느낄 수 있습니다. 눈이 안 보이는 이가 가진 하얀 막대기는 세상을 더듬는 더듬이입니다. 막대기를 사물에 부딪혀서 길을 파악합니다. 넘어지고 흔들리고 오물이 묻어 지저분하다고 남들이 나를 피해도 나는 막대기로 더듬어 길을 가야 합니다. 오는 환경을 거부할 방법이 없을 땐 그 속으로 들어가 부딪히며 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곳에도 길이 있고 웃음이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새로운 길이 익숙하지 않아 넘어질 때 비난보다는 용기를 주는 친구가 생각나는 아침입니다. 울어야 할 때 눈물을 안으로 삼키며 웃는 사람을 보고 왜 안 우느냐고 보채면 그 앞에서 울어야 할까요? 세월은 상처를 아물게 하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기도 합니다. 상처를 송진으로 메우고 안으로 나이테를 만들며 소나무가 크듯 상처를 안에 두고 진주를 만드는 조개도 있습니다. 언젠가 다시 나무 꼭대기에 올라 호이 호이 아름다운 소리를 바람결에 놓을 날을 기다립니다. 새가 울지 않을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생각이 다르다고 틀린 것이 아니라고 하죠. 힘든 일을 만났을 때 그것을 넘어서는 방법도 모두 다릅니다. 인정하면 쉽습니다. 모두가 나를 이해해주기 바라는 것도 교만이고 그럴 수 없는 것도 압니다.
그러나 힘들 때 힘을 주었던 친구가 멀어지는 것을 보는 것은 가슴 아픈 일입니다. 해서 다른 위로를 스스로 해봅니다. 오는 인연도 있고 떠나는 인연도 있다고요. 그래야만 한다면 그렇게 두는 수밖에요. 감사합니다. 김다원이었습니다.